안녕하세요. Sean Lee Realtor입니다. 코퀴틀람 한인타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콘도 렌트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의 위치는 로히드 하이웨이와 로체스터 애비뉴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SkyTrain station까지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길 건너편에 한인 상권인 H마트와 한남마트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쓰리허브 로히드 쇼핑센터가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복도가 개방 형태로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앞에 보이는 콘도는 H마트 뒤편에 있는 신규 분양 소코 콘도이고 한남마트 빌리지까지 보이는 모습입니다. 크기는 563 square feet로 방 하나, den 하나, 욕실 하나, 세탁 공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조건은 가구가 포함된 조건으로 소파, 침대, 식탁, portable 에어컨, TV까지 포함된 조건이고 월 렌트 비용에 인터넷 WIFI까지 포함된 조건입니다. 바닥은 거실과 방까지 모두가 laminate floor가 설치되어져 있고 깨끗하게 아주 잘 관리되어져 있는 콘도입니다. 코퀴틀람 한인타운 인근에 깨끗이 잘 관리되어져 있는 furnished 콘도 렌트 필요하신 분들은 션리 부동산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렌트와 입주 조건은 아래 description란에 표기해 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확인 부탁드립니다.